4월 26일 금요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상 10장 1절부터 13절까지입니다. 봉독을 합니다. 스바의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것과 그들의 관복과 술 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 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120달란트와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에게 드렸으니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에게 드린 것처럼 많은 향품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 오빌에서부터 금을 실어 온 히람의 배들이 오빌에서 많은 백단목과 보석을 운반하여 오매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의 난간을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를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백단목은 전에도 온 일이 없었고 오늘까지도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왕의 규례대로 스바의 여왕에게 물건을 준 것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함께 본국으로 돌아가더라. 이 솔로몬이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로 이스라엘을 부강하게 만드는 모습을 어제도 우리가 보았고 오늘도 이렇게 계속해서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솔로몬 왕조가 절정기를 누리고 있구나 하는 것이 느껴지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특별히 솔로몬의 지혜가 얼마나 대단한지에 대하여서 많은 이방 민족이 칭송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에 관한 소문이 아주 멀리 멀리 퍼졌던 것이죠. 그런 중에 스바의 여왕이 이스라엘을 방문하게 됩니다.
많은 예물을 가지고 오지요. 아라비아 남단에서 그 먼 길을 마다 않고 솔로몬을 만나기 위하여서 찾아온 것입니다. 그녀가 솔로몬을 만나서 어려운 문제를 내고 나름대로 시험을 하는데 이 솔로몬은 모든 것이 모르는 것이 없었습니다. 지혜롭게 대답을 다 해 주었던 것이죠. 스바의 여왕이 감탄하여서 솔로몬 곁에 있는 신하들이 복되도다 하면서 아주 그 솔로몬의 지혜를 칭송하는 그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솔로몬 곁에 있는 신하들은 항상 솔로몬의 지혜를 들을 수 있으니 정말 부럽구나 이런 뜻이죠. 이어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솔로몬 왕에게 지혜를 주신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확신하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의 지혜를 깨달으면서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죠. 이방에서 온 그 여왕이 말입니다. 이스라엘을 영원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솔로몬을 왕으로 세우시고 지혜를 주셔서 백성을 정의와 공의로 다스리게 하셨다고 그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우리 6절부터 9절까지 스바 여왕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죠. 6절부터 9절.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요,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요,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예. 이와 같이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을 만나고 아주 탄복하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모습입니다. 자, 오늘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첫째, 세상 사람들이 나를 통하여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방 나라 여왕이 이 솔로몬의 지혜를 보고 감탄하여서 그에게 엄청난 지혜를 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았죠. 이 모습을 보면서 기도 제목이 생각납니다. 솔로몬을 보고 솔로몬의 지혜를 본 이방 나라 여왕이 하나님을 봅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 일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솔로몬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본 거지요. 솔로몬의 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본 거지요. 네. 이와 같이 세상 사람들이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어야 됩니다. 네. 솔로몬을 보고 하나님을 본 것처럼, 솔로몬의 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본 것처럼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어야 됩니다. 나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통하여서 예수 향기를 맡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함께 하시고 계심을 세상 사람들이 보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하고 계심을 세상 사람들이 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어야 됩니다. 이것이 나의 기도 제목이어야 돼요. 오늘 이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보면서 하나님을 본 것처럼, 솔로몬의 지혜를 보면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본 것처럼 세상 사람들이 나를 통하여서 하나님을 만나게 도와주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어야 됩니다. 자, 둘째 주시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이 주셨음을 잠시도 잊지 말아야 한다. 하나님은 백성들을 잘 섬기기 위하여서 또 재판을 올바로 하기 위하여서 지혜를 구한 솔로몬. 그러한 솔로몬을 좋게 보시고 지혜를 주시지요. 그로 인하여서 솔로몬은 빛나는 왕, 탁월한 왕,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왕이 되었습니다. 이웃 나라들 열국의 왕들이 예물을 가지고 찾아올 정도입니다. 그의 지혜를 확인하기 위해서 원근각지에서 수많은 나라의 왕들이 찾아오는 것 아닙니까? 그를 만난 모든 사람이 감탄을 하지요. 특별히 이 스바 여왕은 그에게 지혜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거는 인간의 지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인간의 어떠한 능력으로 나타나는 그러한 지혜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거라는 거예요. 스바 여왕이 그것을 명확하게 알고 있는 것이죠. 이때 이 솔로몬의 기분이 어땠을까요? 솔로몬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중요한 것은 초기에 이 겸손했던 솔로몬, 그의 지혜가 빛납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를수록 솔로몬이 변하지요. 교만해지지요. 하나님보다 다른 것들을 더 의지하게 되지요. 그리고 그의 지혜가 결국 떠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자신의 이익, 명예, 명성을 위해서 사용할 때에 하나님이 그것을 도로 가져가신 겁니다. 네, 도로 가져가신 거예요. 기억납니까? 삼손 말이에요. 삼손. 하나님이 주신 힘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지 않을 때에 하나님은 그의 힘을 거두어 가셨어요. 예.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것이에요. 하나님이 주셨음을 우리는 잠시도 잊지 말아야 됩니다. 나에게 하나님이 뭔가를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내게 주신 뭔가가 있습니까? 그렇다면 늘 하나님이 주셨지, 하나님이 주셨지, 하나님이 주셨지, 이 사실을 잠시도 망각하면은 안 됩니다. 그러면은 교만에 빠지게 되지요. 하나님이 거두어 가시게 되지요. 우리들이 꼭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이 주셨음을 잠시도 잊지 말아야 한다. 잠시도 잊지 말아야 된다. 오늘 그 사실을 잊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자랑했더라면 이 솔로몬의 인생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런데 그만 참으로 하나님이 주신 것임을 망각하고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자신의 이익과 명예와 명성을 위해서 사용하다가 하나님이 거두어 가신 거예요. 우리들이 꼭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셨음을 잠시도 잊지 말아야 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솔로몬의 전성기, 솔로몬 인생의 전성기요, 또 이스라엘의 전성기의 모습을 우리들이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중에 우리에게 들려주신 소중한 하나님의 음성 우리가 들었사오니 하나님, 이 말씀, 이 소중한 의미를 명심하여서 우리들의 삶 속에 살아내게 하시고 꼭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인생, 겸손한 인생, 끝까지 하나님의 참으로 기쁨이 되어드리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